안녕하세요. 리얼터 존킴입니다. 캐나다 부동산에 대해 공부하고 싶고 분양 정보도 받고 싶은데 매번 구매 없이 물어만 보기에 마음이 편치 않으셨죠? 요즘 분양 시세도 알고 싶고 어느 동네가 얼마에 분양되는지 정보도 받아보고 싶으시죠? 많은 궁금하신 질문을 부담 없이 물어볼 수 있고 같이 공부해 갈 수 있는 방을 만들어 봅니다. 실명을 안 쓰셔도 되고 구매에 부담을 드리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편한 마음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카톡 채널 이름은 캐부부이며 카톡에 들어가셔서 채널 add해 주시거나 이 영상 밑에 더보기를 보시면 카톡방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는 것이 힘입니다. 어떤 프로젝트가 언제 런칭하는지 한눈에 보실 수 있으며 자료를 통해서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브로셔, 가격, 도면 등등 모든 자료가 있으며 또 원하시는 지역, 프로젝트가 있으시다면 이 카톡방에서 문의해 주시면 빠른 시일 내에 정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동산 관련 질문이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다 같이 소통하시면 좋겠습니다. 캐나다 부동산 공부하여 부자 되자. 이 캐부부 채널의 의도와 맞게 부동산 투자에 진입을 낮추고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리기 위함이니 유익한 정보 공유할 수 있는 플랫폼이 되길 바랍니다. 많은 지인분들에게 홍보해 주시고 다 같이 공유해서 모두 다 캐나다 부동산 공부하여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는 카톡방이니 매너 부디 지켜주시고 부동산 관련 질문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얼터 존킴이었고 모두 다 카톡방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